우리나라 사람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식재료인 배추는 대표 전통음식 김치에 주로 활용되는 채소입니다. 배추는 풍부한 섬유질과 함께 비타민C, 칼슘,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배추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 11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단백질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근육 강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며, 배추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비타민C를 제공하여 소화 촉진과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특히 돼지고기의 풍미를 배추가 부드럽게 감싸주어 조리 시 맛의 조화를 이루는 것은 물론 배추의 섬유질이 돼지고기의 소화를 도와 속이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2. 두부. 두부는 고단백 식품으로 칼슘과 철분도 풍부하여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유익하며, 배추의 비타민C와 식이섬유는 두부의 영양 흡수를 더욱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배추의 수분과 두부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찌개나 볶음 요리에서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메뉴를 만들어냅니다. 이 조합은 특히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적합합니다. 3. 된장. 된장은 단백질과 미생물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배추의 식이섬유가 함께 작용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된장의 나트륨 함량은 배추의 수분과 어우러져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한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 조합은 따뜻한 국물 요리로 만들어지면 면역력 강화와 속을 편안하게 하는 데 탁월합니다. 4. 고등어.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순환과 뇌 건강에 도움을 주며, 배추는 비타민C와 칼륨이 많아 고등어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 또한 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고등어의 단백질과 지방을 균형 있게 소화시켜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 5. 팥. 팥은 단백질과 철분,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며, 배추는 수분 함량이 높고 소화효소를 촉진하여 팥의 소화를 더욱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두 재료 모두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건강한 조합으로 따뜻한 국물 요리나 찜 요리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6. 굴. 굴은 아연과 철분, 단백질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빈혈 예방에 유익하며, 배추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를 제공하여 굴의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배추의 아삭한 식감이 굴의 부드러움을 보완하여 요리의 질감과 맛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조합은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7. 소고기. 소고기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하여 체력 증진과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며, 배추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를 공급하여 소고기의 영양소 흡수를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배추의 촉촉한 수분감이 소고기의 깊은 풍미를 부드럽게 만들어 요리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해줍니다. 8. 닭고기. 닭고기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공급원이며 배추는 섬유질과 비타민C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배추가 닭고기의 담백한 맛을 부드럽게 감싸 요리의 맛과 영양을 균형 있게 만들어줍니다. 9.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식물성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배추는 풍부한 비타민C와 칼륨으로 표고버섯의 영양소를 보완합니다. 또한 배추의 아삭한 식감과 표고버섯의 쫄깃한 질감이 어우러져 식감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10. 땅콩. 땅콩은 고단백 식품으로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과 피부 건강에 유익하며 배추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로 땅콩의 소화를 촉진합니다. 배추의 깔끔한 맛이 땅콩의 고소한 풍미를 돋보이게 하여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11. 당근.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배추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로 당근의 영양 흡수를 돕습니다. 두 재료를 함께 조리하면 배추의 부드러운 단맛과 당근의 아삭함이 어우러져 다양한 요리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